안녕하세요. 맹이맹이 맹이악입니다. 제가 예전에 올렸었던 애플워치 밴드 추천 영상이 어느 정도 조회수가 터졌어요. 그랬더니 LULULOOK, 글로벌 액세서리 기업인 루루룩에서 저에게 제품 협찬이 왔습니다. 와우! 링크 브레이슬릿입니다. 사실 애플 정품 링크 브레이슬릿은 구매하기가 굉장히 부담스럽죠. 왜냐하면 가격이 얼마입니까? 거의 애플워치 SE 값이 됩니다. 링크 브레이슬릿만 하더라도요. 제가 제품을 받기 전에 궁금해서 여러 리뷰들을 찾아봤는데요. 루루룩의 링크 브레이슬릿 품질은 가장 앞서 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굉장히 궁금한데요. 얼른 까볼게요. 이런 butterfly 형식의 링크 브레이슬릿. 이음새 부분, 요 이음새 부분이 상당히 견고하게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눌러서 줄의 길이를 조절해주는 장치입니다. 자, 방향은 그렇게 중요하진 않을 것 같고 링크 브레이슬릿은 이렇게 양쪽으로 넣어주시는 게 더 수월하게 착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살짝 해놓고 이렇게 이 양쪽을 누르시면 개방이 되는 형태입니다. 상당히 직관적이죠? 놓고 차면은 아직은 크죠? 크기 때문에 이 줄을 한번 조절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 누르고 빼주시면 됩니다. 네, 여기 조립 부분이 보이세요? 조립 부분을 잘 맞춰서 꽂아주시면 쉽게 체결이 됐습니다. 여기도 네, 체결이 됐죠? 맞을까 모르겠습니다. 한번 대볼게요. 사실 저는 애플 정품 링크 브레이슬릿을 구매해 본 적이 없어서 정품과 비교했을 때 어떤 느낌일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 정도 수준이어도 꽤 괜찮은 퀄리티 같습니다. 상당히 고급지고 견고한 루루룩의 링크 브레이슬릿, 만듦새가 괜찮고요. 와, 확실히 이 스테인리스 스틸과 링크 브레이슬릿 조합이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그쵸? 지금 같은 겨울보다는 확실히 링크 브레이슬릿은 여름에 추천을 합니다. 이 스테인리스 스틸이 차가워요, 굉장히. 자, 그럼 이 제품을 어디서 구입하냐면요, lululook.com을 가보시면 됩니다. 애플워치 탭의 바로 첫 번째 화면에 애플워치 링크 브레이슬릿이 있습니다. 클릭해서 보면요, 저는 42mm 또는 44mm이기 때문에 해당되는 것을 체크하고요. 컬러는 실버였습니다. 실버를 선택하신 다음에 Buy it now, 여러분의 배송받을 주소와 핸드폰 번호를 입력하시고, 그리고 꼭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10% 할인 쿠폰이 있거든요. discount code인 10 루루룩을 꼭 입력하셔서 10% 할인된 금액에 59.99달러가 아닌 54달러로 링크 브레이슬릿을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외국 사이트이기 때문에 한국에서 결제하는데 배송까지 무리가 없을까 걱정하실 테지만 한국으로 직배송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안심하시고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확실히 견고하고 깔끔하고 이 실버에는 확실히 링크 브레이슬릿 실버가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54달러에 링크 브레이슬릿을 득템하세요. 그러면 54달러는 현재 환율 기준으로 얼마냐? 약 59,600원이네요. 그럼 59,600원에 이 링크 브레이슬릿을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때요? 괜찮죠? lululok.com의 제품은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이 정도일 줄은 몰랐어요, 솔직히. 애플 정품 링크 브레이슬릿이 있었다면 참 좋았을 테지만 없는 대로 리뷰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루루룩의 애플워치 밴드 링크 브레이슬릿을 리뷰해 봤습니다. 가격도 괜찮고 여러분들이 부담 없이 구입해서 착용을 했으면 좋겠네요. 저도 앞으로 이 제품을 좀 자주 착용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굉장히 고급스럽기 때문에 만족스럽습니다. 가죽줄보다는 확실히 이런 메탈 소재가 애플워치와는 진짜 잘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에르메스와의 조합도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맹이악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맹이맹이 맹이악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